아멘. 자리에 편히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한 주간에도 세상에서 믿음 지키며 사시느라 수고 많으셨습니다. 벌써 일월 월말 기도회입니다. 우리가 매달 매달을 이렇게 하나님께 기도함으로 또 마무리할 수 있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습니다. 오늘도 하나님 말씀 증거 후에 함께 한 마음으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성경 말씀 신명기 삼십사 장 십 절에서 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신명기 삼십사 장 십 절에서 십이 절 찾으셨으면 한 목소리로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십 절 시작. 그 후에는 이스라엘의 모세와 같은 선지자가 일어나지 못하였나니 모세는 여호와께서 대면하여 아시던 자요 여호와께서 그를 애굽 땅에 보내사 바로와 그 모든 신하와 온 땅의 모든 이적과 기사와 모든 큰 권능과 위엄을 행하게 하심에 온 이스라엘 목전에서 그것을 행한 자더라. 아멘. 성경에 믿음에 참 위대한 인물들이 많이 있습니다. 특별히 모세는 우리가 알다시피 위대한 지도자이죠. 이것은 비단 유대교뿐만 아니라 우리 기독교에서도 모세는 위대한 영도자로 우리는 그렇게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저도 성경을 통해서 모세의 그 지도력과 모세의 그 위대함을 읽다가 실제로 성지순례를 가서 광야길을 거쳐 시내산으로 또 요르단으로 해서 이스라엘로 들어가는 그 여정을 쭉 가면서요, 이 모세가 얼마나 위대한 선지자인지 실감, 그 현장에서 다시 한번 느끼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잘 알다시피 모세는 하나님의 은혜로 바로의 왕궁에 들어가 바로 왕의 공주의 아들이 되어서 사십 년을 살지 않습니까? 그러다가 사람을 죽인 일로 그는 광야로 도망가서 양을 치며 살아갑니다. 이렇게 보면 이렇게 위대한 영도자인 모세도 처음부터 하나님께 쓰임받는 합당한 사람은 아니었다는 것이죠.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가 광야에서 평생을 살다가 그냥 그렇게 죽을 수 있지 않습니까? 애굽으로는 돌아갈 수가 없습니다. 애굽으로 돌아가는 순간 그는 죽은 목숨이기 때문인 것이죠. 근데 모세의 일생에 있어서 대전환점이 사건을 맞이하게 됩니다. 그래서 시내산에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게 된 것이죠. 이렇게 하나님을 만남으로 인해서 광야에서 양을 치던 이 모세가 애굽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어내는 위대한, 위대한 영도자가 된 것이죠. 그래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 모세는 이끌어서 당시에 절대 권력이라고 하고 할 수 있는 이 바로 왕과 협상을 하고 또 하나님의 크신 능력을 통해서 이들을 이끌어 홍해를 건너고 광야 사십 년을 함께 동고동락하며 마지막 모압 평지에서 가나안에 들어가기 전에 그의 온 마음을 담아서 신신당부하며 신명기 하나님 말씀을 가르치고 그는 죽게 됩니다. 오늘 그것이 신명기 본문의 마지막 장이죠. 우리가 굉장히 짧게 이 모세의 일생을 쭉 회고해 봤는데 사실 모세의 일생 가운데 가장 위대한 점이 어디 있을까? 저는 모세의 기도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이 위대한 지도자, 영도자였던 이 모세는 어떤 기도의 원칙을 가지고 기도를 했는지, 그리고 한평생 어떻게 기도를 했는지 우리 함께 나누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첫째는 모세는 타인을 위해서 중보기도할 때 자기의 생명을 바쳐서 했다는 것입니다. 출애굽기 삼십이 장 삼십일 절 삼십이 절 말씀. 출애굽기 삼십이 장 삼십일 절 삼십이 절 말씀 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로 다시 나아가 여짜오되 슬프도소이다. 이 백성이 자기들을 위하여 금신을 만들어 싸우니 큰 죄를 범하였나이다. 그러나 합의하시면 이제 그들의 죄를 사하시옵소서. 그렇지 않사오면 원컨대 주의 기록하신 책에서 내 이름을 지워버려 주옵소서. 출애굽기 삼십 장 삼십일 장은 너무나 유명한 금송아지 사건이 나옵니다. 이것이 하나님께 얼마나 큰 죄입니까? 그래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진멸할 결심을 하시게 되는 것이죠. 그러나 모세는 그들의 죄를 위하여 하나님께 기도를 합니다.
비록 하나님의 진노의 불은 꺼졌지만 이 금송아지를 숭배한 죄의 대가는 반드시 받아야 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세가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하여, 그 죄를 지은 그들을 위하여 하나님께 어떻게 중보기도를 합니까? 삼십이 절, 원컨대 주의 기록하신 책에서 내 이름을 지워버려 주옵소서. 하나님, 저들의 죄를 용서하시지 않으면, 저의 기도를 들어주지 않으면 저의 이름도 생명책에서 지워버려 주십시오. 여러분, 중보기도를 할 때 여러분 이렇게 자신의 생명을 걸고 기도를 해본 적이 있습니까? 누군가의 죄를 위해서, 누군가의 고난을 위해서 우리가 기도할 때 그 죄의 아픔이 나의 죄고 그 사람의 고난이 정말 내 고난이 되어서 내 생명을 다 걸고 기도해 본 적이 있습니까? 그렇다면 여러분은 정말 행복한 사람이에요. 누군가가 나의 고난과 아픔을 위해서 자신의 생명을 걸고 기도해 준다면 그 사람은 정말 행복한 사람이에요. 여러분, 이것이 쉬운 일입니까? 우리가 다른 사람의 질병과 고난과 그 죄의 고통을 마음으로는 안타까워하고요, 또 마음으로는 아파할 수는 있어요. 근데 정말 그 사람의 죄를 위해서, 그 사람의 아픔을 위해서 자신의 생명까지도, 자기의 영원한 그 생명까지도 하나님께 내어 걸고 하나님께 나와 기도할 수 있냐 이 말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중보기도를 할 때 우리는 모세와 같은 이런 공동 운명체의 이 마음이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신약 성경에 보면은 그것을 지체라고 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정말 힘든 과정, 힘든 삶 속에 있는 우리 성도를 위해서, 또 아직 하나님을 모르고 끊임없이 죄 속에서 살아가고 있는 영혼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 그들과 우리가 같은 운명체라는 지체의식이 있어야 돼요. 정말 그의 아픔이 나의 아픔이 돼야 되고요, 그의 고통이 나의 고통이 돼야 된다는 거예요. 모세는 자기 죄 때문에 하나님께 생명을 걸고 기도하는 게 아니에요. 그 범죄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 때문에 그들을 위해서 중보 기도할 때 모세는 자신의 생명을 걸고 기도했다는 것입니다. 바라옵기는 우리가 늘 중보 기도를 하지 않습니까?
그 중보기도 대상자를 떠올릴 때 정말 그와 내가 하나이고 우리가 지체라는 그 의식과 믿음 속에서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는 그런 귀한 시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두 번째, 우리가 모세의 기도를 통해서 배워야 될 것이 무엇인가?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근거로 기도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민수기 십사 장, 민수기 십사 장 말씀, 십사 장 십칠 절에서 십구 절까지 말씀. 십사 장 십칠 절에서 십구 절까지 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이제 구하옵나니 이미 말씀하신 대로 주의 큰 권능을 나타내옵소서. 이르시기를 여호와는 노하기를 더디하고 인자가 많아 죄악과 과실을 사하나 형벌받을 자는 결단코 사하지 아니하고 아비의 죄악을 자식에게 갚아 삼사대까지 이르게 하리라 하셨나이다. 구하옵나니 주의 인자의 광대하심을 따라 이 백성의 죄악을 사하시되 애굽에서부터 지금까지 이 백성을 사하신 것 같이 사하옵소서. 아멘. 오늘 이 민수기의 사건은 너무나도 유명한 가데스바네아의 반역 사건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사실 가나안 땅을, 하나님의 약속의 땅을 코앞에 두고 이 가데스바네아에서 그들은 다시 애굽으로 돌아가자고 하죠. 여러분, 이것이 얼마나 심각한 사건이면 신학자들은 이것을 반역 사건이라고 한다, 어, 이름을 붙이고 있는 것이죠. 근데 그들이 이 열두 정탐꾼 중에 열 명의 부정적인 정보를 이야기하는 이들의 말을 들었던 거예요. 사실이죠. 그곳에는 아낙자손들과 장대한 가나안 족속들이 있는 것이 사실이고, 그들에 비교하면 우리는 메뚜기 같아서 감히 전쟁을 할 엄두도 못 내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러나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함께한다는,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하나님이 그들을 도와주시고 하나님이 이미 그들에게 허락한 땅이라는 믿음이 그들에게 없었어요. 근데 이들의 이 불신앙은 하루아침에 생겨난 것이 아닙니다. 사십 년 광야 동안요, 기회만 될 때마다 그들은 원망하고 불평했던 거예요.
여러분, 불신앙의 사람이 어느 날 갑자기 불신앙의 사람이 되는 게 아니에요. 작은 것에서부터 감사하지 못하고 만족하지 못하고 그렇게 자꾸 살아가다 보면요, 결정적인 어떤 사건을 계기로 하나님을 반역하게 된다는 거예요. 믿음이 없는 것은 부끄러운 일이 아니에요. 불신앙은 나쁜 것이 아니에요. 불신앙은 반역이에요. 하나님을 모독하는 거예요. 믿음이 없다는 것은 하나님을 모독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왜 이렇게 가데스 바네아에서 진노하셔서 그 일 세대를 다 광야에서 엎드려 죽게 하시고 여호수아 갈렙 외에는 하나님의 약속의 땅에 들어가기를 허락하지 않았을까요? 하나님은 모욕을 당하신 거예요. 믿음이 있어야 될 하나님의 백성들이 믿음이 없고 이미 그들에게 허락하신 땅을 그들의 눈앞에 보여줬건만 그들은 다시 애굽으로 돌아가자고 하니 하나님이 모욕을 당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믿음이 없는 것이 얼마나 심각한 일인지 아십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불신앙으로 서 있는 것이 얼마나 이것이 끔찍한 일인지 여러분 아십니까? 그래서 지금 하나님의 그 진노의 불 앞에서 또 모세는 기도를 하는 거예요. 그들을 위해서 하나님 한 번만 더 살려달라는 거예요. 그들이 정말 하나님 앞에 반역하고 하나님을 모독하는 엄청난 죄를 지었지만 하나님 한 번만 더 용서해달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께 그 용서의 기도를 구하며 나올 때 모세는 무슨 내용을 가지고 나오느냐? 십팔 절 말씀 다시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는 노하기를 더디하고 인자가 많아 죄악과 과실을 사하나 형벌받을 자는 결단코 사지 아니하고 아비의 죄악을 자식에게 갚아 삼, 사대까지 이르게 하리라 하셨나이다. 누구의 말이라고요? 하나님의 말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출애굽기 삼십사 장 육 절에 이 말씀을 그대로 하셨어요. 그래서 모세는 하나님은 노하기를 더디하시지 않느냐, 하나님은 이런 분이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지 않으셨냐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하신 말씀을 근거로 하나님 앞에 나와 기도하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기도가 언제 가장 강력한 힘을 가지냐? 하나님의 말씀을 근거로 할 때. 하나님의 말씀을 내세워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지 않으셨습니까? 그러니 하나님 이 약속을 지켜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할 때 그 기도가 가장 강력한 힘을 가진 기도라. 왜냐하면 하나님의 본성은 약속을 반드시 지키시는 분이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하러 나올 때 나의 형편, 나의 감정, 나의 생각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신 수많은 성경의 약속들이 있잖아요. 이 약속들의 말씀을 내세워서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내 소원을 아뢰는 것이 아니라, 내 간구를 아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들고 나가 기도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다 함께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얼마나 많은 약속들이 있습니까? 그 말씀을 들고 하나님 앞에 나와 기도하는 그런 귀한 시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마지막 세 번째, 모세의 이 기도의 위대함이 어디에 있는가? 저는 이 기도가 가장 위대하다고 생각합니다. 모세가 했던 수많은 업적들이 있지만 저는 그것을 다 무시할 만한 가장 모세의 위대한 점이 저는 여기에 있다고 생각해요. 여러분, 모세가 이 가나안 땅 앞에 이르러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압 평지에서 이제 요단강을 건너면 젖과 꿀이 흐르는 하나님의 약속의 그 땅, 가나안 땅에 들어갑니다. 모세에게는 어떤 소망이 있었습니까? 그 땅 하나만 보고 달려왔어요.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만 바라보며 사십 년 동안 매일매일같이 그 지긋지긋한 원망 소리를 듣고 참고요. 그 불신앙과 반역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사십 년을 왔어요. 근데 하나님께서 모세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것을 허락하지 않는다. 여러분, 모세의 가장 위대한 기도, 우리가 정말 본받아야 될 기도가 뭐냐? 나의 기도를 들어주지 않으시더라도 그것을 수용할 수 있어야 된다. 하나님이 내 기도를 들어주지 않으실지라도 그것을 받아들일 수 있는 믿음이 있어야 된다. 신명기 삼 장, 신명기 삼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 신명기 삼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때 내가 여호와께 간구하기를 주 여호와여, 주께서 주의 크심과 주의 권능을 주의 종에게 나타나시기를 시작하였사오니 천지간에 무슨 신이 능히 주의 행하신 일 곧 주의 큰 능력으로 행하신 일같이 행할 수 있으리까. 구하옵나니 나도 건너가게 하사 요단 저편에 있는 아름다운 땅, 아름다운 산과 레바논을 보게 하옵소서 하되. 근데 하나님께서 모세의 기도를 들어주지 않습니다. 모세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한 이유를 신명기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라고 나와 있고요. 민수기에 보면 모세의 실수라고 나와 있습니다. 어느 것이 맞는지 정확하게 알 수는 없지만 저 개인적으로는 두 가지 이유가 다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저도 이 모세가 마지막 어 그 저기 가나안 땅을 봤다고 하는 그 느보산에 이렇게 올라가서 이렇게 봤어요. 보니까 이 모세의 놉, 놋뱀이 형상하는 그 놋뱀이 이렇게 툭 걸려 있고 저 밑으로 팔레스타인 땅이 이렇게 쭉 보여요. 야, 모세의 심정이 어땠을까? 그렇게 가나안 땅 들어가기를 소망하고 하나님이 약속의 땅을 들어가기를 그렇게 간절히 기도했는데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았을 때 그는 원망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는 하나님께 항변하지 않았어요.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들어주지 않으셨음에도 불구하고 그는 묵묵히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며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면 그것을 받아들였다는 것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이 기도를 안 들어주실 수도 있어요. 어떻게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를 다 들어주셔야 됩니까? 여러분, 상상을 해보세요. 만약에 하나님이 모든 사람의 간구를 다 들어준다면 이 세상은 정말 탐욕과 무질서로 이 세상은 엉망진창이 돼버려요. 우리가 구하는 것 중에 욕심으로 구하는 게 얼마나 많은지 알아요? 신앙으로 가장했지만 사실은 내 욕심으로 구하는 것들이 얼마나 많은지 알아요. 하나님 앞에 정말 냄새나는 것들이 얼마나 많은지 알아요? 잘못 구하고 있는 것들이 얼마나 많은지 아시냐 이 말이에요. 하나님이 그걸 다 들어주신다면 이 세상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다 기도와 간구와 하나님께 간절히 아뢰는 기도 제목들이 다 있는 줄 압니다. 평생을 기도해도 하나님이 들어주시지 않는 기도도 있어요. 실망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분명히 거절하심도 하나님의 응답이며 거절하심 속에도 하나님의 뜻이 분명히 있을 겁니다. 우리는 왜 모세가 가나안 땅에 못 들어갔는지 우리는 정확하게 알 수가 없습니다. 왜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으셨는지 우리는 알 수가 없어요. 그러니 믿음으로 받아들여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에 거절하심도 하나님의 응답이라는, 하나님의 기도의 허락이라는 것을 깨달으시며 기도하는 그런 귀한 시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